올해도 엔비디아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 로봇, 휴머노이드가 되지 않을까. 전년 대비해서 지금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결국 로봇에 대한 수요들도 좀 올라가니까 오히려 지금 valuation이나 이런 관점에서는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삼월 달에 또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여건들은 있지 않을까.
제가 처음으로 만약에 이걸 그런 고민을 하면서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양승윤 연구원님 모셨습니다. 연구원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. 또 오랜만에 저희가 모시게 됐는데 어, 워낙 로봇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분석 자료들도 많이 내주시고 저도 보고 많이 또 공부도 하는 만큼 요즘에 또 로봇주가 올해 가장 또 대표적인 주도주인데 또 최근에 약간 또 하락 조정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어, 연구원님께서는 지금의 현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고 앞으로 로봇 전망에 대해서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오늘 좀 이 시간을 토대로 여러 가지 좀 질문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최근 좀 가파르게 올랐던 로봇 관련 주식들이 어, 국내 기준으로 단기 좀 하락 조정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. 어, 이런 흐름에 대해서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지 혹시 연구원님께서 바라보시는 최근 하락 조정에 대한 이유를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시는지 여쭙겠습니다.
네, 일단은 뭐 로봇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저도 기쁜 마음들은 있지만 한편 계속 불편했던 생각들도 있어요. 왜냐면은 뭐 저희가 흔히 시장을 바라볼 때 valuation 관점에서도 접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직 우리나라 로봇 기업들은 이 분위기가 좋은 건 맞지만은 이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뭐 기대감만 있을 뿐 또 현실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한 아직 확신이 없다라고 생각을 계속 해왔었었고, 물론 이제 연초부터 아니면 연말부터 뭐 오픈 ai, 뭐 엔비디아 주요 빅테크들이 로봇 사업 본격화하고 삼성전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 확대하고 씨이에스에서 여러 가지 로봇에 대한 기대감들이 충분히 형성이 되었으니까 뭐 기대감으로 저희가 좀 이제 밀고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제 또 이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아직 뭐 실적도 그렇고 조금 단기간에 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여력에 대해서 좀 불확실성들이 제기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또 다시 한번 어 조정세에 좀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정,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
그쵸, 그쵸. 음, 음, 네네. 음,
조금 이제 테마 성격이 강해졌기 때문에 뭐 긍정적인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계속 변동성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러면은 뭐 또 단기간에 좀 이벤트가 있을까라고 하면은 아마 삼월 정도에 저희가 또 엔비디아에서 지티씨 이공이오를 개최를 하게 됩니다. 그 작년에도 지티씨 이공이사 때 처음으로 최근에 시장에서 많이 주목하고 계시는 뭐 그루트라든지 아니면 뭐 휴머노이드용 칩이라든지 이런 개념들과 또 아이템들이 공개가 되었었기 때문에 아마 또 올해도 엔비디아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 로봇, 휴머노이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또 조정 국면이라고 하면은 또 삼월 달에 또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여건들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사실 로봇이 본격적으로 국내 주식에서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게 재작년부터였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때도 분명히 실적은 안 나오는데 어, 삼성의 지분 투자를 시작으로 이런 어, 대기업들이 이제 로봇에 투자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기대감을 올랐다가 올해 그 기대감이 더 커지면서 사실 그 재작년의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죠.
맞습니다. 네, 네.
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재작년에는 똑같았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실적이 안 나오는데 기대감만으로 얼마나 밀어 올리겠어 했는데 올해 또다시 그거를 밀어 올리니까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지? <laughs> 네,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, 네.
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음 달 이제 삼월에 어, 엔비디아에 대한 일정도 짚어주셨는데 또 한편으로는 다음 달에 공매도 재개가 또 있지 않습니까?
맞아요. 맞아요.
어, 그런 공매도 재개로 인해서 단기간 실적에 대비해서 또 가파르게 올라간 종목들이 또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최근 시장에서 좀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은 어, 지금 시기에 로봇 주식을 좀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어떠한 생각을 좀 먹는 게 좋을까요?
지금 상황에서 뭐 강력하게 매수를 하자라는 이야기는 좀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, 결국 지금 올해 보면 우리나라 로봇 기업들의 주가 수익률이 제일 좋은 상황이거든요.
음.
근데 반면에 해서 뭐 일본이나 뭐 미국이나 이런 다른 또 해외 국가들 같은 경우는 오르긴 올랐지만 또 우리나라만큼은 아니고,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지금 말씀 주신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. 음.
삼월 때 또 공매도도 재개될 거고, 또 실적에 대한 저희가 부분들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대감과 그리고 valuation 뭐 이런 편안한 것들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한다고 하면은 지금 반드시 로봇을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해외 주식에 대한 투자 관심들도 좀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저는 어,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음.
뭐 해외라고 하면은 많습니다만은 또 이제 저희가 관심 있는 거는 휴머노이드랑 로봇 에이아이니까 이제 결국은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기업들은 뭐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 같은 이제 부품사들, 결국 휴머노이드가 또 관심이 커지면은 저희는 부품사에 대한 관심들이 커지니까, 왜냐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관절수나 이런 것들이 증가하면서 뭐 감속기, 모터 수요가 늘어나니 또 최대 수요가 결국은 그런 부품사일 수 있으니까 뭐 일본의 부품사라든지 아니면은 중국 쪽에서도 워낙 요즘 유튜브나 기사들 통해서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만은 뭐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의 돈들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걸맞는 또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오히려 뭐 저희가 사긴 좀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홍콩 증시에 상장돼 있는 로봇 기업들은 그래도 접근 가능하다고 알고 있거든요.
네네. 네.
그래서 홍콩 증시에 상장된 뭐 유비텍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이제 협동 로봇 기업들 이런 쪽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저희가 막 계속 미래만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현실 속의 로봇들도 좀 보자 이야기를 드립니다.
아, 네네.
현실 속의 로봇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 쓰이는 것들, 뭐 산업용 로봇, 뭐 물류 로봇, 옛날에 저희가 많이 말씀을 드렸던 실제 뭐 공장 뭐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이제 그런 로봇들도 좀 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, 지금 와서 또 보자고 하는 이유는 어쨌든 이제 계속 금리가 내려갈 것이고 여전히 경기 불확실성은 있지만은 미국 대선 불확실성 제거되면서 기업들이 뭐 아직은 조금 그런 움직임들은 없지만은 뭐 올해 하반기나 뭐 내년에 걸쳐서 어 본격적으로 또 설비 투자에 대한 재개들이 나올 수가 있고, 또 요즘 저희가 많이 트래킹하는 거는 뭐 일본 공작기계 수주들을 보면은 계속 전년 대비해서 지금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결국 로봇에 대한 이제 수요들도 좀 올라가니까 이제 실제 좀 실적이 찍힐 수 있는, 그러니까 수주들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금은 저희가 레거시라고 생각을 하는 뭐 산업용 로봇 이런 쪽들도 오히려 지금 valuation이나 이런 관점에서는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, 뭐 미래를 보신다고 하면은 뭐 해외 부품주들, 좀 현실을 보신다고 하면은 뭐 일본이나 이런 쪽에 실적이 나는 뭐 산업용 로봇 쪽들까지 좀 시선을 넓혀서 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, 한국에서는 주도주들 중심으로 보자고 이야기를 드립니다.
네네. 네네.
결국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사실 valuation에서 벗어났고 사실 저희 목표 주가도 넘어선 상황이어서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기는 해요.
아, 그래요?
근데 결국 로봇 기업들 본다고 하면은 뭐 미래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되는 거고, 어떤 기업들이 살아남을까 하면 결국 뒤에 자본력과 기술력들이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되는데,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는 뭐 하드웨어 기술력 가장 출중하고, 그리고 작년에 삼성전자가 추가 투자를 하면서 어쨌든 자회사화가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관점에서 좀 협력들도 기대를 해볼 수 있으니 뭐 주도주가 괜히 주도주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네네. 음. 그러면은 최근 들어서 이제 로봇에 대한 수주가 실질적으로 현실화되고 있는 건 아닌가요?
어, 아직 그러니까 휴머노이드나 첨단 로봇 쪽은 아직은 거의 움직임이 없는 상황이고요.
음.
다만 작년이랑 이제 재작년이랑 좀 분위기가 달라진 거는 이제 로봇 기업들이 아직 수요는 없는데 양산을 하겠다고 양산 capa를 들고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.
네네. 네.
뭐 중국 기업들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, 제가 실적 발표나 이제 여러 언론 매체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되는 거는 뭐 테슬라는 일단 올해 만 대를 만들겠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중국 기업들도 웬만한 기업들 지금 capa 한 천 대 정도 들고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이제 휴머노이드 기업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라 뭐 한 사십 개 정도 기업이 있다고 저희가 보면은 대략 뭐 보통 평균적으로 한 천 대 정도 수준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연간 capa는 일단 한 사만 대, 오만 대 정도 어, 일단 형성은 되었다.
오. 네. 그렇죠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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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물론 거기서 이제 팔리는 게 몇 대냐 그 관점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양산 체제가 확립이 되고 있는 점들은 또 하나의 재밌는 포인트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시기가 이제 뭐 올해 하반기 정도가 본격화가 되는 건가요?
어, 그렇습니다. 지- 일단은 지금 늘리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, 테슬라도 연말까지 그렇게 키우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, 뭐 올해 그렇게 키워놓고 뭐 테스트로 이제 피오씨 관점에서 뭐 공장이라든지 뭐 물류 쪽에다가 일부 넣고 하면 내년부터는 조금 어, 보급기에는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, 뭐 나중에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 보시면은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.
네. 네네.
뭐 로봇들이 할 수 있는 작업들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아직은 테스트 성격이 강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는 아닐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은 조심스럽게 들고 있습니다.
그래도 이제 뭐 양산화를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에 대한 수요는 좀 늘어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그렇습니다. 이게 되게 재밌는 이야기인데, 작년에 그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 워낙 잘 아실 그 감속기 업체가 실적 발표를 할 때 코멘트를 했던 부분들이 되게 인상 깊었었는데, 이십사 년도 guidance를 이제 발표할 때였어요.
네.
뭐 대략 매출액으로 한 사백억 엔 안 되는 guidance를 제시를 하면서 거기서 한 십 퍼센트가 휴머노이드에 대한 감속기 매출이 나올 거라고 코멘트를 했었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난리가 났었죠. 저도 그렇고 뭐 해외 애널리스트 분들도 그렇고. 그래서 십 퍼센트 굉장히 의미가 있다. 근데 몇 대 기준인데 십 퍼센트라고 하느냐라고 역추정을 해봤을 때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천 대 정도 수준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천 대 수준인데 부품사의 매출단에서 임팩트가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적지 않은 영향이니까, 지금 저희가 뭐 사만 대, 오만 대 capa가 있고 뭐 가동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뭐 또 기대감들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조금 말씀하신 대로 부품사에 대한 임팩트는 굉장히 어, 클 거다, 적지는 않을 거다.
그러네요. 음. 네.
그래서 실제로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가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. 주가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최근에 급상승을 한 상황이어서, 우리나라는 좀 어떻게 보면은 기대감 중심이라고 하면은 일본은 기대감과 좀 현실적인 접근이 가능한 부분들에서 조금 더 편안한 부분들이 있다.
네. 아무래도 일본 부품사들의 경우에는 이제 기술력도 있고 워낙 또 업력도 많고 실제 또 실적도 찍히는지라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비교적 편안하다라는 거죠.
네, 네. 맞습니다. 그리고 그때 코멘트가 동시에 나왔던 거는 그 회사가 봤을 때 지금 휴머노이드 회사 주요 회사 열 개 정도 있다. 근데 거기서 한 네다섯 개 정도가 우리랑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또 구체적으로 코멘트를 해준 상황이어서, 네, 한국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conviction을 가지기에는 용이하지 않았나.
어, 거의 절반 가까이네요. 음,
물론 제가 뭐 일본을 좋아하거나 <laughs> 일본 종, 종목을 사라라고 이렇게 종용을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은, 어쨌든 현실적으로 이야기들 저희가 듣고 봤을 때 조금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확신을 가지기에는 훨씬 편한 부분들은 있지 않나, 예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, 네네. 실제 로봇 부품 쪽에서는 일본 기업들이 거의 독과점 아닌가요?
그렇죠. 뭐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 제가 제가 예전에 추정을 해봤을 때 글로벌 엠에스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했었던 부분들이 있고, 나머지가 과거 구일본 전사 현 니덱의 자회사 니덱 신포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, 그리고 나머지를 중국의 리더 드라이브라고 하는 회사가 나눠 갖고 있는 상황으로 봤었기 때문에 거의 뭐 독과점 돼 있는 시장이고, 거기서 압도적인 강자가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였다.
네. 음. 음. 그럼 국내 부품사들이 그런 일본과의 경쟁에서 좀 우위를 가져가기 위한 전략이 좀 있을까요?
어, 사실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 이유가 저희 강점은 사실 가격이거든요.
네네.
왜냐면은 성능이야 뭐 저희 기업들도 다 인정하십니다. 일본이 앞서 있고 저희가 뒤처져서 후발주자로 이 시장에 들어왔으니까 결국은 경쟁력을 낼 수 있는 거는 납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인데, 일단 납기는 저희가 재작년 정도만 해도 경쟁력이 있었었어요.
네.
왜냐면은 그때 이제 감속기 쇼티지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일본에서 감속기 주문하면 일 년 정도 걸렸어가지고 저희는 뭐 삼 개월, 육 개월 이내로 공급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강점이었었고, 가격도 쇼티지니까 당연히 일본 감속기가 비쌌었고 우리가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했었었지만 이제는 그런 쇼티지가 다 해소가 된 상황이어서 뭐 납기도 가격적인 경쟁력도 조금 우위를 보이기가 어려운 상황이어서 결국은 이제 성능과 뭐 레퍼런스 측면에서는 조금 저희가 승부를 보기에는 상당히 좀 어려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은 저희가 이기려면은 더 경쟁력 있는 가격과 그리고 또 더 훌륭한 레퍼런스를 이제 쌓아야 되는 부분들인데, 아직 이 우리나라 전방에 있는 우리나라 로봇을 하는 우리나라 완제품 기업들이 뭐 의미 있게 물량이 못 올라가고 있고, 거기에 결국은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 부품들을 써줘야 저희가 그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들인데, 아직은 뭐 우리나라 앞에 전방의 로봇 기업들도 물량을 많이 못 만들고 거기에 들어간 부품 수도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선순환보다는 좀 악순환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네네. 네. 네. 음. 그러면은 이제 국내 부품사들 입장에서는 해외 수출도 많이 현재로서는 좀 제한적인 상황인 건가요?
Try는 계속 하고 계시는 상황인데, 아무래도 뭐 선택지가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와 뭐 리더 드라이브, 니덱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특출난 그런 경쟁력이 없는 한 조금 선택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들 분명히 있을 거고, 그리고 저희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리는 거는 감속기가 이 결국은 되게 취약한 또 부품입니다.
네. 음.
이게 저희가 토크를 키워주고 중요한 부품이지만은 또 이 감속기가 탄성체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충격에 되게 약해요.
네.
성능에 대한 부분들보다도 또 이제 퀄리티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겁니다.
네.
일본의 뭐 로봇 기업들이 우리나라 부품을 쓰기에는 아직 검증이 안 됐다고 보는 거니까 테스트를 한 이, 삼 년 정도 하시는데 뭐 그 테스트 시간 고려해도 아직 당장 뭐 수주가 나오기엔 조금 이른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이제 중장기적으로 제가 바라보는 그림들은 어쨌든 우리나라 로봇 기업들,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국산화율을 더욱더 높여가는 정책들을 펼쳐가면서 우리나라 기업들 커져가고 부품 많이 쓰고 그리고 또 부품들 가격 하락하고 레퍼런스 쌓이면서 우리나라 기업들 경쟁력도 커지고 또 우리나라 부품사들은 해외도 나가는 그런 로드맵들이 좀 구체적으로 그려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.
음.
저도 굉장히 좀 응원은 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실은 좀 녹록치는 않다, 예, 생각이 됩니다.
사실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도 예전에는 보면은 이제 일본 기업들이 거의 독과점을 했었다가 정부가 어 실질적으로 이제 좀 국산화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면서부터 어 내수 수요가 좀 많아지고 그러면서 글로벌 경쟁력들도 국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하나둘씩 이제 채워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맞습니다. 네, 네. 맞습니다. 네.
그런 부분들을 이제 로봇 부품 쪽에서도 정부의 지원이 좀 더 구체화되는 것들이 좀 나와줘야 좀 경쟁력이 더 있지 않을까, 어, 요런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네요.
네.
어, 실제로 저도 좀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엔비디아와 테슬라의 서플라이 체인 관련 부품 기업들이 거의 다 뭐 일본, 대만 기업들이지 국내 기업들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국내 대기업들이 워낙 또 다 지금 로봇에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네.
어, 그런 와중에 어, 국내 부품사들을 가급적 좀 써주는 어, 입장이 좀 된다고 하면 같이 또 상부상조되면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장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직 현재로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네요.
음. 네, 중국도 보면은 정책적으로 국산 부품을 칠십 퍼센트 이상 쓰라고 규정을 해놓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리더 드라이브 같은 기업들도 육성이 되고 다른 뭐 소부장 부품들이 다 크고 있는 상황이고, 결국 또 그게 중국 로봇들의 경쟁력으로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 좀 그렇게 이제 정책적으로 좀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긍정적인 거는 이제 우리나라 로봇 기업들이 다 외국 부품 쓰는 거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.
음.
마-, 이제 우리나라 부품이 많이 안 쓰이는 것들은 이제 시장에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계속 국산화율을 올려가기 위한 이제 그런 방안들, 어, 시행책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계시고, 뭐 아까 뭐 휴머노이드 이야기도 좀 잠깐 드리긴 했지만 뭐 그런 것들도 뭐 연합해서 좀 공동 개발하자 이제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 거는 뭐 긍정적이니까 좀 하반기 이후에 좀 정책적으로 그런 구체적인 규제들이나 아니면은 방안들이 좀 나오는 거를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좀 더 중장기적인 투자를 뭐 로봇 부품 쪽으로 한다고 하면 일단 그래도 좀 일본 쪽에 그런 독과점 되어 있는 기업들 위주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좀 이런 의견이신 거네요.
맞습니다. 네.
음, 좋습니다. 그 중에서도 대표 기업인 이제 하모닉 드라이브를 우리가 좀 더 공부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.
음, 네.
오프라인에 이렇게 강연회를 진행하고 또 소통하는 모임도 같이 가져가고 있는데 할 때마다 아, 정말 귀합니다. 한 단어로 표현하면 귀합니다. 함께 공부하고 또 함께 호흡하고 함께 같은 방향을 보고 나아가는 우리 가족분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너무나 값지고 귀하고 또 감사하죠.
이제 그동안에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받기는 했지만 직접 와서 이렇게 실물을 보면서 메모도 해가면서 공부를 하니까 아, 다시 한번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수 있고 진짜 말 그대로 주식의 본질을 봐가면서 방향성 어, 이런 거를 체크해 주시면서 공부를 시켜주시니까 어, 저는 더할 나위가 없죠.
지금 좀 뭐 불과 한두 달이지만 돈을 벌었는데 이 더 오를까? 이게 더 오를까? 내가 산 게 더 오를까? 뭐 이러기 때문에 되게 그렇게 갈아타는 게 엄청 어려운데 그런 거에 대한 개인적인 어떤 의문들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돼서 언제 좀 팔고 수익 실현하고 새로운 또 앞으로 더 많이 오를 어, 종목으로 갈아타는지에 대한 기준이 좀 더 확실히 잡힌 것 같아서 되게 오늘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목표를 할 수 있으면 주식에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함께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올해만큼은 조금 일찍 결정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기회도 점점 가고 있거든요. 어차피 투자라는 게 뭐 한 달 하고 말 거 아니고 일 년 하고 말 거 아니니까 어, 평생의 공부 파트너로서 멘토로서 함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